자, 저희는 그러면 다음 상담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상담을 요청하신 분은요, 43세 남성분이고요. 뇌출혈 후유증 때문에 연락을 주셨네요. 2009년에 수술을 하셨고요. 왼쪽에 마비가 오면서 발목이 안쪽으로 휘었다라고 하셨습니다. 통증은 없는데요. 육안으로 확인이 될 정도로 휘어 있다고 하신 것 같습니다. 자, 한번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예, 지금 좀 전화 상태가 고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저 뇌출혈 후유증, 보통 우리가 뇌출혈과 뇌경색 합쳐서 이렇게 뭐 뇌졸중이라고 하나요? 중풍이라고도 하죠. 자, 그거에 대해서 좀 혹시 설명 박정민 원장님 가능할까요?
저보다는 이제 박창은 원장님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많이 알고 계시니까 박창은 원장님한테 제가 공을 넘기겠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저기 뇌혈관 질환이죠. 그러니까 보통 혈관이 뇌 조직을 먹여 살리잖아요. 그렇죠? 근데 혈관이 터진 거를 뇌출혈이라고 하고, 지금 시청자분님 그 분 사연이 뇌출혈 사연이었고, 그리고 혈관이 막혀서 그 해당 조직이 혈액 공급을 못 받아서, 그러니까 산소하고 포도당 공급을 못 받아서 조직이 괴사하는 거를 뇌경색이라고 얘기하고, 이 두 가지 뇌경색, 뇌출혈을 합쳐서 뇌졸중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 고전 중풍이라는 증상은 이제 가운데 중에 바람풍자를 써가지고 바람을 맞아서 생긴 증상으로, 이 뇌경색, 뇌출혈 증상하고 중풍 증상이 굉장히 유사하기 때문에 이 두 말을 같은 의미로 사용을 하게 되는 거죠.
예, 시청자님 연결됐나요? 안녕하세요.
네, 네, 여보세요?
예, 전화 상태가 잠시 고르지 못했는데 원장님 연결 바로 해드릴 테니까요.
아, 예.
한번 상담 받아보세요.
예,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여보세요?
네.
예, 선생님, 감사합니다. 예.
네, 시청자님 제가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요.
예, 예.
2009년에 수술을 받았다고 하셨는데 수술을 받으신 이후의 치료는 어떻게 하셨는지 알 수 있을까요?
예, 예. 아, 치료요?
네, 네.
아, 치료는 이제 중앙대병원에서 이제 뇌수술 받고, 이제, 구로 한방병원으로 이제 다시 거의 입원을 해가지고 3개월 동안 그 치료를 받았습니다.
네. 아, 네. 아, 네, 네.
예, 근데 침 치료하고 뜸 뜨고 이렇게 어서 주시는 약도 이렇게 먹고 계속 치료를 받고 3개월 후에 퇴원을 해서 이제는 동네 한의원을 다녔습니다.
아, 네, 네.
그 동네 한의원에서 이제 한 1년 6개월 정도 제가 또 침을 맞고 이렇게 뜸도 뜨고 이렇게 계속 다녔었는데요.
네.
제가 선생님께 여쭤보고 싶은 게 뭐냐면은 이제 구란방 병부터 해가지고 동네 한의원 그 선생님, 한의 선생님께서 치료 잘해주셔가지고 다른 왼쪽으로 제가 마비가 많이 왔었는데요.
네. 네.
그 팔도 처음엔 좀 많이 좀 <laughs> 마비가 좀 왔어가지고 좀 약간 좀 티가 날 정도로 불편하고 그랬었는데 그것도 이제 많이 없어졌는데 문제는 이제 왼쪽 그 다리 쪽에 그 발목이 그 약간 그 친구들이나 그 다른 분들 보시기에 그 표현을 빌리자면은 꼭 발목을 좀 접질린 사람처럼 삔 사람처럼 그렇게 걷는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네. 음, 나, 네. 네네. 네네. 네네.
그 제가 궁금한 게 뭐냐면은 이게 반영구적으로 이렇게 그 장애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건지 아니면 이 발목 이쪽이 그 신경이 돌아오려면은 더 침도 더 맞아야 되고 제가 물론 운동을 열심히 해야겠지만은 또 뜸도 또 계속 그 한방적인 치료를 계속 그 해야 되는 건지 그게 좀 많이 궁금하더라고요.
네. 네. 네네네. 아, 네. 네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일단은 보통 할머니분들 좀 허리가 구부러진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구부러진 상태로 이제 뼈가 새로 자라나고 하는 경우에는 아예 펼 수 없는 상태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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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지금 아직 그렇게 만약에 고착화되지 않으셨다면 단순히 신경과 근육의 문제라면 일단은 펼 수는 있는 거거든요.
예, 예, 예.
펴질 수는 있는 건데,
아, 신경 살 수가 있다는 말씀이시죠?
그러니까 이제 근육이나 뼈 같은 게 완전히 굳지 않고 그쪽에 고착화가 되지 않으면 일단 느리면 느려질 수 있는 상황인 거잖아요.
예, 예. 아, 예, 예.
네, 그런데 이제 그 느리는 신경이 지금 문제가 생겨 느리지 못하는 거지 않습니까?
예, 예.
그렇게 되면 기본적으로 그 느리는 신경을 다시 살려줘야 되는 건데, 그런 걸 이제 신경 가소성이라고 부릅니다.
아, 예, 예. 예,
근데 말은 좀 어렵지만 결국에 우리가 단어를 열심히 암기하면은 그 단어 뜻이 잘 생각나는 것처럼 우리가 어떤 특정 운동이나 행동을 반복할 경우에 그 운동이나 행동을 좀 더 잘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예, 예. 아, 예, 예.
네, 근데 기본적으로 지금 이미 많이 치료를 받으셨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런 상태가 남아있는 거는 조금 더 다른 치료가 필요할 수 있다고 생각이 될 수 있는데,
예. 아, 다른 치료를 좀 할 필요가 있다는 말씀이시죠?
지금도 이제 나쁘진 않은데 조금 더 한 가지 경우의 수를 더 생각해 보면요.
예, 예.
저 같은 경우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발목이 휜 상태이기 때문에 보행 자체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럼 기본적으로 원래 정상적인 보행을 연습해야 되는데 휜 상태로 보행이 계속 연습이 되잖아요.
아, 예, 예. 예, 예, 예.
그럼 이것 자체가 사실 신경 가소성을 살리는데 약간 단점이 될 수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원래 정상적인 보행을 연습해야 되는데 접질리신 채로 걸으니까 정상적인 보행을 연습하는데 약간 문제가 있을 수 있는 거죠.
예, 예. 아, 예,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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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네, 그래서 제 생각에는 한 가지 추천드릴 수 있는 거는 요즘에 시중에서 깔창을 많이 팝니다.
예. 예.
건강용 깔창을.
아, 예, 깔창, 예, 예.
네, 근데 시중 마트에서 파는 깔창은 사실 거의 의학적인 효과가 거의 없는 경우가 많고요.
예,
그래서 보통 정형외과나 한의원에서 의학용 깔창을 만들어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예, 예. 아, 그 맞춤형 깔창을 말씀하시는 거죠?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런 깔창은 주로 말랑말랑하지 않고 딱딱한 게 특징입니다.
아, 예. 아, 예, 딱딱한 깔창을요?
네, 사실 저도 지금 하고 있는데요.
예, 예.
근데 이제 그렇게 딱딱한 깔창을 맞추실 경우에 이제 발이 조금씩 조금씩 휜 게 완화가 되시고, 그러면 이제 깔창을 새로 새로 바꾸시다 보면은 조금 더 정상적인 보행의 패턴을 연습하시는 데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
아, 예, 예. 예. 아, 아, 예, 알겠습니다, 선생님. 아, 예, 예.
네, 그래서 침뜸 치료를 같이 병행하시면서 운동 치료 때는 그런 의학적 깔창을 같이 이용하시면 조금 더 좋은 효과를 거둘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예, 예. 아, 예, 예.